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사무엘하 3장 31절과 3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윗은 요압을 비롯하여 자기와 함께 있는 온 백성에게 명령하였다. 백성은 옷을 찢고 허리에 굵은 베옷을 두른 뒤에 아브넬의 상여 앞에서 걸어가면서 애도하여라. 그리고 다윗 왕도 몸서 상여를 뒤따라갔다. 백성이 아브넬을 헤브론에 장사 지내니 다윗 왕이 아브넬의 무덤 앞에서 목을 놓아 울었고 온 백성도 울었다. 사무엘하 3장에서 요압의 통제되지 않는 자아로 인해서 피 없이 이룰 수 있었던 통일왕국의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2장에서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사울의 가문인 이스보셋이 세워집니다. 그를 섬기는 장수 아브넬이 이스라엘의 온 군대 장관입니다. 아브넬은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라는 언약과 예언을 믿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모두 설득하였고 다윗과 함께 화친하여 통일 왕국이 되겠다라는 뜻을 품은 사람이었습니다. 결국 아브넬을 만난 다윗은 아브넬의 중심을 알고 그를 선대하며 그를 다시 돌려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들은 요압은 자신의 동생을 죽인 아브넬을 용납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자신의 영광을 가로채는 아브넬을 참을 수 없어서 그를 따라가 죽이게 됩니다. 실력이 있고 싸움에 능했던 요압이었지만 결국 자아가 통제되지 않는 요압으로 인해서 다윗이 곤경에 빠졌을 뿐만 아니라 피 없이 이룰 수 있었던 통일 왕국의 기회를 놓치게 되고 하나님의 계획이 위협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쇠하여지고 그리스도가 성해질 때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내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흔드는 시기와 질투, 탐심이 통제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오늘도 십자가의 은혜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나의 삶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